안녕하세요. 동방신기의 유노윤호입니다. 저도 평소 샤이니를 아끼는 한 사람으로서 오늘 무엇보다 컴백을 응원하는 의미로 이렇게 엠씨까지 맡게 됐는데요. 그럼 무엇보다 오늘의 주인공이죠. 네, 어, 오늘의 주인공 빛나는 샤이니를 모시고 한번 본격적인 행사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샤이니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빛나는
빛나는 샤이니입니다.
안녕하세요, 빛나는 샤이니입니다.
샤이니입니다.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네. 네.
오랜만에 컴백이라 아마 기분이 좀 새로울 텐데 또
네.
음.
멤버 한 분씩 이렇게 인사와 함께 컴백 소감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샤이니 온유입니다. 저희 샤이니가 이 년 육 개월 정도 만에 컴백을 하게 됐습니다. 저 온유로서는 뭐 군백기도 있었고 여러 가지 시간들이 있었는데 활동 준비를 하고 활동을 앞으로 하겠다라는 <clears throat> 생각을 하니까 정말 많이 떨리고 어떤 모습을 보여드릴까 많이 또 고민되더라고요. 그 고민들을 잘 정리해서 앨범 준비 열심히 했으니까 앞으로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태민 씨. 예.
네, 아, 네, 기자님들 안녕하세요. 샤이니 태민입니다. 막내 태민이고요. 이렇게 오랜만에 인사를 샤이니로 또 드리게 되네요. 정말 어, 잘 부탁드리고 저희가 또 이제 일곱 번째 정규 앨범이에요. 그래서 그만큼 되게 뭐랄까 또 새로운 모습을 담으려고 노력도 많이 했고 아시죠? <laughs>
네, 안녕하세요. 샤이니 민호입니다. 네, 이렇게 오랜만에 샤이니 완전체로 저희가 컴백을 하게 되었는데요. 정규 칠 집인 만큼 저희 샤이니의 색깔을 정말 많이 담았으니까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고, 오늘 좋은 기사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샤이니 키입니다. 어, 사실 어, 군대를 전역하고 나서 앨범으로 또 인사드리는 거는 또 이 년 육 개월 만이라고 재차 말씀을 드리는데, 어, 군대 안에서 좀 어떻게 하면 좋은 앨범 만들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좋은 활동을 어, 이어나갈 수 있을까 이런 고민들을 많이 했는데 그날이 언제 오나 언제 오나 했는데 눈 깜짝했더니 제가 또 어느새 여기에 또 이 자리에 있습니다. 어, 언제나 그랬듯이 뭐 저희답게 성실하게 활동할 거고, 어, 좀 다양한 곳에서 어, 현 시국에 맞게 또 저희가 하지 않았던 그런 여러 가지 프로모션이라던가 어, 컨텐츠 등등을 활용해서 여러분들께 좋은 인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야, Don't Call Me 앨범 소개를 해 주시면.
어, 이번 앨범은 총 아홉 곡이 수록되어 있는 샤이니 정규 칠 집 앨범이고요.
음.
어, 앨범 타이틀 Don't Call Me가 샤이니를 약간 틀에 갇힌 시선으로 정의하지 말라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만큼, 어, 음악 장르도 다양하게 생각했고요. 새로운 작업진들과도 호흡을 같이 맞췄고 샤이니의 새로운 모습을 많이 보여드리려고 노력했으니까 많이 들어주시고 사랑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Don't Call Me는 어떤 곡인지 한번 소개해 주실까요?
Don't call me.
어, 힙합 베이스의 곡이고요. 굉장히 강렬한 가사가 인상적인 곡인데 저희가 그동안 사실 뭐 강하다면 강한 노래는 했지만 hysterical한 가사는 잘 안 했었거든요.
음. 그쵸, 그쵸. 예, 예.
네.
그래도 좋아해도 뭔가 전투적으로 좋아해서 그 음악에 맞췄지 이렇게 뭔가 <laughs> 하지 마! 안 돼! 너 싫어! 이런 거를 잘 안 했었는데
네.
맞아요, 맞아요.
이번 시기쯤에서는 사실 뭐 내부적으로는 새로운 거 해야 된다, 새로운 거 해야 된다 하지만 이 정도의 변화도 없으면 큰 그런 음악적 변화가 도드라지지 않을 것 같아서 그런 히스테리컬, 가-, 히스테리컬한 가사와 또 강렬한 노래와 또 이렇게 정형화되지 않은 그런 스타일링까지 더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아무래도 샤이니 하면은 또 빼놓을 수 없는 게 하나가 있죠. 퍼포먼스.
이번 퍼포먼스는 강렬하고 센 컨셉이어서 흑화된 샤이니 모습을 좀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일단 가사에 맞춰 이제 안무를 좀 구성해서 무대를 보시면 음악에 더 몰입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제 베일리 속이라는 분의 안무와 이제 캐스퍼 이 두
음.
네, 네.
분의 안무를 이제 합쳐서 저희가 또 샤이니 색깔로 좀 맞췄어요.
섞었어요.
사실 되게 좀 수정도 많이 하고 준비하는 과정에서 멤버들이 좀 노력을 진짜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좀 막 개인 연습도 엄청 많이 하고 역대급으로 진짜 준비 많이 한?
음. 이 년 육 개월 만에 컴백인 만큼 감회와 각오가 남다를 것 같습니다. 오랜만에 뭉쳐서 함께 활동하는 소감이 어떤가요? 라고 이렇게 질문을 해주셨는데,
음,
저희가 이렇게 다 모여서 오랜만에 활동한다고 생각하고 이제 준비를 하고 있었던 그 시간들이 너무 행복했던 것 같아요.
음,
정말 서로 음, 각자의 분야에서 따로따로 떨어져 있다가 이제 다시 뭉쳐서 샤이니로서의 더 멋진 시너지를 낼 수 있는 것 같고 더 많이 준비하려고 노력했고 많이 생각했고 정말 즐거웠던 것 같습니다.
음,
그동안. 네.
음, 뭐 민호 씨는요? 네.
태민 군을 제외하면은 저희 나머지가 사실 군백기가 있었기 때문에 어, 군백기 플러스 또 저희가 굉장히 오랜만에 내는 정규 앨범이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은 정말 다 멤버들이 진짜 전투적으로 열정적으로 준비를 했던 것 같아요.
음. 어.
그래서 앨범뿐만 아니라 뭐 다른 콘텐츠들도 정말 준비를 열심히 했고, 그리고 특히 지금 뮤직비디오도 마찬가지로 찍으면서 저희가 어, 어떻게 하면 더 잘 나올 수 있을까 이런 생각도 많이 했고, 그만큼 미팅도 많이 가지고 많은 회의 끝에 나온 결과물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음. 음. 음.
음,
어, 좀 이번 활동이 나름대로 좀 기대도 되고, 그리고 또 오랜만에 또 뭉쳐서 하, 하는 거다 보니까 정말 너무 즐겁더라고요.
음. 음.
음.
어, 우리가 이렇게 즐겁게 이렇게 스케줄을 할 수 있고, 이렇게 또 정말 한 가지 아쉬운 거는 팬분들과 함께하지 못하는 게 제일 아쉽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활동을 통해서 많은 분들에게 저희 샤이니의 좀 색깔도 보여드리고 다양한 모습을 보여드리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들어서 너무 재밌게 준비하고 이번 활동에 기대가 큽니다.
음. 음. 네. 얻고 싶은 성과나 평가, 그리고 그게 무엇인지, 그리고 앞으로의 활동 계획을 좀 말씀해 달라고.
음, 무엇보다 열심히 준비한 앨범이고 저희로서는 되게 만족하는 앨범이라고 생각해요.
음.
열심히, 음.
멤버들이 정말 최선을 다했고 아낌없이 정말 쏟아부은 앨범이고 이제 그 위에서 또 무대에서도 보여드릴 테니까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그 음악평은 별 다섯 개 받았으면 좋겠어요.
<laughs> 그건 스트리밍 때,
별 다섯 개.
네.
스트리밍 때 누를 수 있잖아.
네, 네, 그 다섯 개
에,
그리고 저희의 공통된 의견은
눌러주세요. <laughs>
네.
성과나 평가는 사실 그런 겁니다. 저희 칠 집을 통해 보여주고 싶은 거는 시간이 좀 오래, 앨범이 나오기까지 오래 걸렸지만 저희 아직 있어요.
음.
건재해요. 저희 아직 잘할 수 있어요. 라는 느낌을 좀 많이 보여드리고 싶어요.
네.
저희 샤이니는 어, 생각 많이 하고 준비 많이 한 만큼 더 멋있게 앞으로 대중분들이 그리고 팬분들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열심히 열심히 달려나가겠습니다. 많이 많이 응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컨템포러리 밴드 빛나는
빛나는 샤이니였습니다.
샤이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